특별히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렇게 적용하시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의 말씀 속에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. 성경은 단순한 기록이 아닙니다. 우리는 이 가운데 예수님의 인격을 생생한 현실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또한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증거함으로 예수님이 생생한 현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내게 있는 주님의 성품으로 복음을 나타낼 때 우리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겐 구원이 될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님의 생생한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날마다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참 자유와 은혜를 누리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회개는 한 번의 경험이 아닙니다. 매일 매순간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붙들 때 우리는 죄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. 오늘 놀라운 주님의 음성이, 그리고 놀라운 주님의 자비와 그 사랑이 오늘 우리 모든 목동교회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생생한 현실로 나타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.